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가영입니다. 최근 일본에서 납북 실종 처리됐던 사람들이 연달아 발견된 데 대해 북한이 납북 문제는 무근거한 날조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사례로 인해 북한 당국이 저질러온 납치 범죄가 완전히 부정될 수는 없겠죠. 최근에는 유엔이 납북 추정 강제 실종 피해자에 대한 정보 제공을 북한에게 요청하는 등 납북 문제가 국제적인 반인도 범죄 사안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한편 스티븐 비건 미국 국무부 대북특별대표가 방한한 가운데 한미연합훈련 이후에 재개될 것으로 예상된 북미 실무협상이 속도를 낼지 주목됩니다. 네, 최근 일본에서 북한으로 납치됐을 가능성이 있던 특정 실종자가 연이어 발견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을 빌미로 북한이 납북 문제는 날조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군요.
네, 일단 개요를 말씀드릴게요.
네.
지난 칠 일이었는데요. 일본 미야자키현 경찰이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실종됐던 칠십 대 남성이 작년에, 어, 십일월 일본 국내에서 발견됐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남성은 그 일본 정부가 북한의 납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분류해 놓은 이른바 실종자 팔백팔십이 명 중에 한 명이었던 거예요.
네.
그리고 이번만이 아니었고요. 지난 오월에는, 어, 지바현 경찰이 발표를 했는데 오십 대 남성 특정 실종자 한 명이 일본에 거주하는 것으로 확인됐다. 이렇게 올해 들어서는 지금 두 번째 이런 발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일본 정부는 북한이 납치했을 가능성이 있는 인물 중에서 출국 기록이 있는 사람들은 납치 피해자 이런 식으로 아예 이름을, 어, 명시해 놓고 있고요. 그다음에 출국 기록이 없는데 실종됐고 또 북한의 납치 가능성이 있는 사람은 특정 실종자 이렇게 두 종류로 분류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어, 경찰의 이제 이번 발표 때문에 일본에서 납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실종자가 그동안에 팔백팔십삼 명이었는데 올해 이번에 두 명이 이제 빠지면서 팔백팔십일 명으로 줄어든 것이죠.
네.
자, 이걸 놓고 노동신문이 근거 없는 날조다. 음, 일본의 납치 주장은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한 겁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일부 사례로 인해서 북한 당국이 그동안 저질러온 납치 범죄가 전혀 없었던 일이라고 볼 수는 없겠는데요. 실제 북한 당국이 극구 부인하고는 있긴 하지만 한국인들도 육이오 전쟁 시기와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약 수십만 명이 납북됐다, 이렇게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일본 정부가 지금 한 팔백팔십 명 정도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 한국은 그보다 규모가 좀 더 많습니다. 일단 한국에서는 전시납북자와 전후 납북자 이렇게 크게 둘로 구분하는데 어, 전시납북자는, 어, 남한에서 어, 전쟁 시기에 납치된 사람들이에요. 어, 한 구만 육천 명 정도가 납치된 걸로 그렇게 통계가 나와 있고요. 이제 그렇게 납치를 한 배경은 김일성이 천구백사십육 년에 남조선에서 인텔리들을 데려올 때 대하여 아예 이런 식의 담화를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지식인들이 이제 대거 남한으로 초기에는 탈출을 하는데 전쟁 시기에 다시 남쪽에 있는 지식인들을 대대적으로 납북을 시킨 것이죠. 이 사람들이 전시 납북자 구만 육천 명 정도 되고요. 전후 납북자는 정전협정 체결 이후에 납치된 사람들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부터 칠십 년대 대대적으로 이제 집중적으로 발생을 했는데 대부분은 어부였습니다.
네.
근데 뭐 고등학생 다섯 명도 포함이 돼 있기도 하고요. 어, 피랍된 사람은 사실 한 삼천팔백 명 정도 됩니다. 그 시기에. 근데 이제 다행인 것은 이 중에 삼천삼백 명 정도는 귀환을 한 상태고요. 다만 이천 년까지 북한에 연, 어, 현재 억류된 채 돌아오지 못한 납북자는 오백십육 명으로 현재 통계가 돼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당국 차원에서 외국인을 납치하는 그 자체가 이미 범죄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납북된 외국인이 북한에서 참 열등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증언들이 많이 있거든요. 실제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일단 납치된 사람들은 대부분 북한 당국을 위한 정보, 그다음에 노동력, 기술 등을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어, 몇 년 전에 이제 북한에서 그런 납치 업무를 하던 탈북인이, 어, 증언한 바에 따르면, 예를 들어서 바닷가에서 어선을 발견하면 그 어선을 이제 납치를 하는데 그 가운데 가장 젊고 똑똑해 보이는 사람 한 명 정도를 남겨두고 나머지는 그냥 다 수장이라고 그러죠. 바다에 빠뜨려서 죽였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배를 딱 그 젊은 사람 한 명을 데리고 이제 북한으로 가서 그 사람이 자기 동네, 그 부둣가, 마을 이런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생생하게 그리도록 묘사해서 그 지역의 지형을 완벽하게 정보를 가져가는 이런 식으로 정보, 어, 공작을 했다는 건데, 이런 사람들도 납치 또는 납치 피해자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인데, 어쨌든 그렇게 정보 노동력 기술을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일부 피해자들은 간첩 및 테러 활동에 투입되기도 하고요.
네. 네.
공작원 교육 같은 업무도 한다고 합니다. 재밌는 것은 한국이나 일본뿐만 아니라 유럽이나 중동, 기타 아시아에서 납치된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특히 거기서 납치된 여성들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에서 온 남성들과 강제 결혼을 하는 사례도, 어, 알려져 있고요. 또 대부분은 자유라든가 또 북한 내에서 자유롭게 이동하는 권리 이런 것을 일체 박탈당한다고 합니다. 또 대부분은 적대 계층으로 분류되나 봐요. 그래서 당국의 감시를 아주 강하게 받고 있다는 것이고요. 이 사람들이 외부에 알려지면 안 되기 때문에 대체적으로는 외딴 지역에서 농장이나 광산 같은 데서 강제 노동에 투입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가족들도 생사조차 확인하지 못한 채 수십 년을 보내야 하는 사례도 적지가 않은데요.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북한 당국에 의한 납치 문제를 이제는 유엔 차원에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최근에도요, 유엔 인권 최고대표 사무소 산하의 강제적 비자발적 실종에 관한 실무그룹이 북한 당국에게 이 납북 추정 피해자들에 대한 정보 제공을 요청했다고요.
네, 유엔 산하에 있는 기관인데 이름이 좀 어렵습니다. 강제적 또 비자발적 실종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쉽게 풀이하면 이게 납치입니다.
네.
어, 국가 권력에 의한 특히 납치 같은 경우인데 그 납치를 다루는 실무그룹에서 이제 북한 정부에 강제 실종 피해자 삼십 명에 대한 명단을 주고 생사를 확인해 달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소재도 파악해 달라고 요청을 한 거고요. 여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납치됐던 그 납북된 어부들도 포함이 돼 있습니다. 어, 이 실무그룹은 천구백팔십 년대 유엔 산하로 만들어졌는데요. 어, 피해자 가족이라든가 민간 단체들로부터 실종 사건을 접수를 해서 심사를 하고요. 그 해당 국가들의 통보에서 어, 자체 조사 결과를 이제 보고하도록 요청하는 그런 업무를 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로 일단은 소재 또는 생사 확인, 그리고 이제 필요하다면 송환 요구에 어떤 도움을 주기 위해서 활동하는 그런 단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북한 같은 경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그동안 실무그룹에서 여러 차례 정보 제공 요청을 해왔는데 어, 북한 당국은 거의 제대로 내실 있는 정보를 제공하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 또 올해 삼월에도 어, 각각 열두 건, 열여섯 건의 그 사건에 대한 정보 제공을 요청받았지만 현재 제대로 된, 어, 정보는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렇게 북한 당국을 조금 더 압박하고 납치 피해를 청산하기 위해선 유엔뿐만이 아니라 개별 국가들의 노력도 병행돼야 할 것 같은데요. 그동안 한국에서도 이 납북 피해자 가족들이 정부에 여러 가지 조치들을 요구해 왔는데 최근에는 북한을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하는 방안을 촉구했다고요.
네, 어, 이걸 촉구한 단체가 어떤 단체냐면요. 어, 북한의, 북한 당국이 kal기를 납치한 사건이 있었어요. 어, 천구백육십구 년 십이월입니다. 어, 김포에서 출발해서 강릉으로 가던 대한항공 여객기였는데요. 이륙한 지 십 분 만에 그 비행기에 타고 있던 북한에서, 어, 난파한 간첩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간첩이 조종사들을 위협해서 비행기를 장악해가지고 북한으로 그냥 올라가 버린 사건이에요.
네.
근데 이제 당시 국제사회 비난이 너무 거세니까 북한 당국은 그 다음 해인 칠십 년 이월에 승객과 승무원 오십 명이 타고 있었는데 그중에 서른아홉 명을 송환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나머지 열한 명을 현재까지 돌려보내지 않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 그 kal기 납치 피해자 가족회가 지금 오랫동안 활동을 해오는데 그 가족회가 정부에 지난 수십 년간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정부에 촉구를 해왔지만 이렇다 할 성과가 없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들이 직접 이런 방법 이런 방법이 있으니 정부가 좀 나서달라고 대안까지 제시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네. 네.
그 단체가 이제 제안한 것이 천구백칠십 년에 항공기의 불법 납치 억제를 위한 협약, 일명 헤이그 협약이라고 하는데 그걸 북한 당국도 가입을 했거든요.
또 그 다음해인 칠십일 년에는 민간 항공의 안전에 대한 불법적 행위의 억제를 위한 협약, 몬트리올 협약이라고 불리는데 그거에 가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기초로 해서 분쟁 해결, 거기에 있는 분쟁 해결 규정이 있나 봅니다. 그 분쟁 해결 규정을 활용해서 북한과 직접 협상을 하거나 안 되면 주, 중재를 요청하거나 그것도 안 되면 북한 당국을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를 해서라도 해결을 해달라고 구체적인 방안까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만 과연 우리 당 정부가 어떻게 나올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이렇게 수십 년째 가족들의 생사를 확인할 수 없는 납북 피해자 가족들이 과연 어떤 심정일지 감히 헤아리기가 어려운데요. 어, 그동안 일본 정부 같은 경우는 그 북한인권법 내, 주요 내용에 있어서도 이 납북 문제를 굉장히 중요하게 다뤘어요. 그렇다면 이 한국 정부와 정치권에서는 얼마나 납북자 문제를 적극적으로 다루고 있습니까?
네, 사실 우리 정부에서도 이와 관련된 법률을 제정한 바가 있어요. 천구백, 아, 예, 이천십 년에는 육이오 납북자법이 제정이 됩니다. 어, 아까 전시납북자라고 표현했던, 그래서 전쟁 중에 납북된 민간인의 피해를 수집을 하고요.
네.
가족 등 그 지위를 국가가 확인을 해서 명예를 회복시켜주는 법률이에요. 이게 좀 특이한데, 명예를 회복시켜준다, 이게 좀 특이한 대목인데, 과거에는 오해도 많이 있었다고 그래요. 납북된 사람이 자발적으로 북한에 갔다 해서 이제 뭐, 어, 이른바 속-, 속칭 빨갱이다 막 이런 오해도 받고 그랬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을 확인해주는, 아니, 회복시켜주는 법률, 이제 이런 거고요. 거고요. 또 이천칠 년에는 전후 납북자법이 제정이 됩니다. 그래서 정전협정 이후에 발생한 강제 납북 피해자에 대해서 유족과 귀환 납북자가 있다면 그런 사람들에게 보상을 하고 지원하는 그런 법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 법이 아직 충분히, 어, 기-, 어, 기능하기가 어려운 것이 그 납북된 사람의 대부분이 현재 돌아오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건 그들의 생사 확인과 송환일 텐데 그 대목에서는 우리 정부도 이렇다 할 노력과 성과가 되게 부족한 것이죠.
네.
그런 점에서 일본과 좀 비교가 됩니다. 일본은, 어, 납치자 문제를 정부 당국이 굉장히 중요한, 어, 국정 과제로 설정을 해놓고 실제로 북한과 협상을 해서 일부 납치자를 데려온 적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노력이 우리 정부는 좀 아쉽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가 발표했던 보고서를 보면요. 외국인에 대한 납치 및 강제 실종도 반인도 범죄에 해당하는 중대한 범죄 행위라고 규정이 돼 있습니다. 북한이 정말 정상 국가로 나아가고자 한다면 지금처럼 이 납북 문제를 마냥 조작이라고 발뺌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북한 당국이 아마 이 문제를 풀지 않으면 국제사회에, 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상국가로서 협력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반드시 이 문제는 반인도 범죄에 해당되기 때문에 책임을 물어야 될 것입니다. 근데 북한 당국이 스스로 적극 나서서 그걸 책임 있게 인정을 하고 합당한, 어, 국제사회 제재를 받는다면 뭐 문제가 안 되겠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다른 뭐 경제협력이라든가 또 뭐 인민경제 발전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국정 노선을 실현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한미연합훈련이 이십 일 막을 내린 가운데 그동안 한미연합훈련을 빌미로 북미 실무협상을 미루고 미사일 발사를 강행해왔던 북한이 과연 어떤 태도로 나올지 주목됩니다. 북한이 조만간 실무협상 재개를 추진할 걸로 보십니까?
네, 일단 지난달 이십오일 이후에 지금 여섯 차례에 걸쳐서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또는 신형 방사포를 발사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공개적으로 말을 했죠. 한미연합훈련에 대한 비난을 하면서 어, 미사일 실험을 했기 때문에 이건 뭐 명백하죠. 한미연합 중단하라는 뜻인 것이죠. 자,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미연합이 이제 십일일 시작돼서 이십일 날 종료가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그걸 빌미로 하는 미사일 발사는 이제 좀 어려운 상황이 됐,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김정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미연합훈련이 끝나면 협상하자는 친서를 보낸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거든요. 자, 이런 대목이라면 이제 실무회담이 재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언제냐는 거예요. 즉시일 것인가 아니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한 것인가. 이걸 현재는 알 수가 없는데, 노동신문에서 이십일일 날 어, 우리의 자유적 국방력 강화 조치는 정당하다 이런 논평을 내면서 미국의 무분별한 전쟁 연습 소동과 무력 증강 책동으로 조선반도의 정세가 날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또 미국을 비난하는 논평을 냈어요. 그동안에는 남한 정부 비난은 했지만 미국에 대한 비난은 좀 자제해 왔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이십 일 한미연합훈련이 끝나자마자 대미 비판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당장은 실무회담을 재개하기는 좀 어려운 게 아니냐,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냐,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겠네요. 사실 실무협상 재개를 정말 원했다면 북한이 이렇게까지 미국을 겨냥한 비난을 하지 말았어야 한다는 생각도 드는데 어, 사실 그 의도도 궁금하거든요. 최근에 북한이 뭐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해서 한국 정부에 대한 비난은 지속을 해왔지만 미국에 대한 비난은 비교적 자제를 해오긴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십일 일, 그러니까 비건 대표가 방한을 하고 나서 미국이 한반도 정세 악화의 원인이다 이런 주장을 내놨는데 그 배경을 뭐라고 보십니까?
네, 일단 노동신문의 내용을 보면 미국의 적대 정책으로 긴장이 높아지고 있다고 이제 비난을 한편 하면서도, 그러나 뒤이어서 협상을 통해서 북미 관계를 개선하려는 것은 우리들의 일관된 입장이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이 말은 뭐 일차적으로는 자신들이 미사일을 발사한 것은 미국의 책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책임을 돌리는 뭐 의미도 있겠습니다만, 만약에 실무 협상이 재개된다면 한미연합훈련이라든가 남한의 신무기 도입이라든가 이런 의제들도 협상 과정에서 꺼내놓으려고 하는 사전 포석일 가능성도 좀 있어 보입니다. 어, 그리고 어, 한미연합훈련 문제라든가 남한의 신무기 도입 문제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남한을 향해서만 막, 어, 주장을 해왔단 말이죠. 연합훈련 하지 말라, 무기 도입하지 말라. 그런데 미북 협상에서도 이 얘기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번 성명에 미국에 대한 비난도 같이 하고 있지 않을까. 일단은 실무 협상에서 과연 이것이 의제로 등장하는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최근 미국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말을 좀 빌리자면 어, 이렇게 비핵화 협상의 길이 참 울퉁불퉁하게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북한이 이렇게 비핵화 협상을 어렵게 만드는 게 과연 자신들에게도 이로운 것인지 의문입니다. 더욱이 최근 북한이 강행한 무력 시위가 주민들의 식량 사정을 고려했을 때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선택이었더라고요.
글쎄요, 뭐 효율적이냐 비효율적이냐 그건 모르겠어요.
네.
어, 일단 김정일은 어, 무력, 어, 김정은은 무력 시위, 미사일 발사와 핵 개발을 통해서 뭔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전략을 선택을 했습니다.
김정, 네, 김정은은.
그것이 효율이 좋을지 말지는 사실은 국제사회와 한국 정부의 대응에 저는 달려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걸 빼버리고 난다면 사실 북한 주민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어, 경제적으로 어려운 조건에서 미사일을 어, 많은 비용을 들여서 발사하는 것이 과연 옳으냐 이런 문제 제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독일에 있는 에스티 애널리틱스라고 하는 그 마르쿠스 쉴러 박사가 분석을 해놨는데요. 미사일 프로그램 자체 개발해서 무기화하는데 어, 뭐 기술 비용 이런 거 다 빼고요. 순수하게 제작비로만 대략 한 십억 달러 정도의 막대한 비용이 들었을 것으로 추정된다는 거예요. 자, 한 대당 보통 백만 달러에서 백오십만 달러 정도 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열 대가 좀 넘게 발사를 했기 때문에 어, 한 천만 달러 정도를 날린 셈인데, 이 정도면 식량으로 환산할 경우에 쌀 한 만 칠천 톤 정도의 쌀을 살 수 있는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게 계산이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북한 전체 주민의 이틀치 식량이에요.
네.
어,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운 북한 주민 이런 현실 속에서 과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미사일 발사를, 막대한 비용이 드는 발사를 하는 것, 이것이 과연 옳으냐 하는 그런 비난이 국제사회에 일고 있습니다.
네. 지금처럼 대북 제재가 지속되면 장마당 사정도 안 좋아질 게 뻔한데 이렇게 북한 당국이 이틀치 식량값을 미사일로 날렸다는 소식을 우리 북한 주민분들이 들으시면 참 당국에 대한 어, 서운함이 더 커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북한 당국에 의한 납북 및 실종 피해자들의 현황과 한미연합훈련 종료 이후 북미 실무협상 향배를 살펴봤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